비나, 비나.
<laughs>
네.
어, 가시고.
아, 안녕하세요. 예.
네.
그, 어, 비니도 왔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쌍하, 쌍하.
그, 나, 나 노래 한 곡만 야!
예.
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<laughs> 해주지.
성대 생선 가시 꼈나요?
어,
이거, 이거 뭐, 뭐 하죠, 로보님?
네? <laughs>
로보 뭐, 뭐 할까요?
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.
하고 싶은 거 하세요.
또, 또 버릇 나왔네. 뭐 할까요? 맨날 물어보는 거.
됐다, 됐다. 됐다.
이거 스크림 아니라고, 이거.
자라, 자르반, 자르반 해야겠다. 예.
아, 자갈해야겠다, 그럼. 네네.
예, 이거 여기 있다. 오케이, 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징크스도 집 갔어요.
샤코 여기 있어, 샤코 여기 있어.
징크스.
와야 돼, 와야 돼. 샤코 여기 있어. 샤코 여기 있다니까.
아, 갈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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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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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,
저로 먼저
예.
감, 감.
뛸게요.
예.
이거 오래 싸우면 안 좋긴 해요. 가는 중.
아, 타릭도 왔어요.
예.
타릭도.
아, 싸움 이겨, 싸움 이겨요. 이거 타릭 보면 돼요.
싸움 이거, 싸움, 싸움 이거, 싸움. 오케이, 죽이고.
기절!
나이스.
자, 저 여기 와드 박아야겠다.
나이스. 집.
네.
저희는 와드핑으로 가.
정비.
아, 정비한다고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정비하실 분 있으면 정비.
예, 빠질게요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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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예. 아이, 뭐야, 아이고, 됐다, 됐다.
비나, 비나.
<laughs> 그걸 또 봤나 보네.
아, 음.
어, 겁내 아파, 진짜.
네.
응? 이 녀석.
저, 궁 있습니다.
제발, 제발.
아! 으악, 내 눈.
제발.
손 안 남으면 도망가죠. 어, 이거 선 넘는다, 선 넘는다.
어, 여기 온다, 여기 온다.
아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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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아, 여기, 여기.
네.
아!
오케이.
그렇지! 일로 다 잡는다, 다 잡는다, 일로 다 잡는다!
여기 조심하세요.
받아봐.
이거 다 온다. 애들 와요, 애들 와요, 애들 와요.
아,
물도 없어서.
멸망, 멸망해버렸네. 한 방에.
아, 나 이것도 못 썼네, 본. 잘했다, 그래도. 아!
아이고, 미친 올 것 같다. 아, 불안하다.
그만 때려.
그거 밀고 집 가죠.
쌍베님, 제가 옆에 있어요.
예. 아, 더 불안하다.
<laughs>
아, 참.
집 갈게요, 그냥.
또, 또, 또.
집, 집.
예.
네.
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.
그래서 와고요.
어, 감, 감, 감.
오케이, 오케이. 저, 저 올라갈게요.
아, 뭐야!
아, 싸워요, 싸워요. 저 올라가요.
올라감, 올라감, 올라감.
예.
감, 감.
그거 좀 밑으로 빼면서 싸우면 이겨요. 밑으로 빼면서.
어, 잡겠는데, 그냥?
오케이, 좋아, 좋아.
아!
형 잡았는데. 나이스.
오케이.
아, 이거 용까지 가버리죠. 예, 우저, 우, 예, 아, 아, 우저, 아, 그래요.
어, 지금 용각이 좀 그래요. 나이스.
따라라.
어, 저 자식.
여기다, 여기, 요거.
나이스.
아, 용 드세요, 용 드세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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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아, 쌍베님 꺾어버리네.
예.
<laughs>
운전 오져버리네.
지렸다.
예.
아, 감사합니다.
성공 치셔도 돼요.
예, 이거, 예, 여, 여기 간다, 여기 간다.
흰 칸에 들어가셔서 제라스한테 성,
정신 나간다, 정신 나간다, 정신 나간다. 아, 정신 못 차리지, 아직.
그만 들어갈게요.
네.
아!
해도 돼요.
얘가, 얘도 기절.
아, 괜찮아. 이거 줄 건 줘.
네, 알겠어.
다시 거셔도 돼요. 얘네들 들어오면. 선 넘으면 걸어요. 여기가 선.
여기요!
슬로우, 슬로우 걸게, 슬로우 줄게.
나이스.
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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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, 리시, 공포.
대신, 오케이. 원딜 가까이 있는 거.
오케이, 놓고, 뒤로 빠지고.
어, 예, 세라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.
아, 너무 세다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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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. 좋고.
나이스. 아,
나이스.
아, 온다! 아, 나 저거 뭐야, 저거 뭐야!
이 선배님을 위한 이가.
이거 거셔도 돼요. 셀님이.
네.
네.
지금 매우 유리하다.
어, 캐리 사거리 안 돼요.
오, <laughs> 일 차임.
영구백일 차임.
<laughs> 일 차임 확인.
이거 여기 있습니다.
저 빠르게 갔다 올게요, 집에.
예. 이거 하나 더 걸까요, 그냥?
예, 걸으셔도 돼요.
예, 겁니다, 그냥.
네, 걸어주세요. 날라가실 때 성공 콜하시고.
아!
나이스.
나이스.
바론 가면 딱 끝날 것 같아.
네.
나?
어.
네? 어, 나이스.
<laughs>
오.
와. 저라서
아!
걸어도 돼요?
서비스, 서비스까지.
풀스, 풀스, 풀스.
어, 뭐야.
좋아, 좋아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좋아, 좋아.
좋았다.
아, 재밌네.
개재밌다.
Good, good.